네, 안녕하세요. 주식 3조입니다. 지금 이베스트고요. 이베스트 자동매매 지금 일어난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키움. 여기 이베스트는 지금 현재 금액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오늘 실현손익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노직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옵션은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매매 지금 잔존한 종목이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실현 손익이 이렇게 돼 있는데 손실도 있네. 이렇게 돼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쪽은 키움이에요. 키움은 그거 똑같은데 금액이 표시가 이렇게 되고, 지금 노구오퍼를 한번 사라지기 때문에 지금 방송에 남겨놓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노직은 지금 이런 식으로, 노직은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에 포착된 종목을 여러분들이 차트로 확인을 해보면 알아요. 한 애로 여기에 포착된 종목을 눌러서 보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 될 테니까, 이런 상황이 될 거니까, 포착 위치를 보면 알 거예요. 어떤 걸 눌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차트는 좀 확대가 된 상태예요, 지금 현재. 이런 차트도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차트가 한 가지가 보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어떻게 됐는가는 모르겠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하는 게 또 있어요. 아까하고 또 틀릴 거예요. 이런 부분으로 해서 금액하고도 상관없이 다른 지금 로직을 또 한번 테스트 해보니라고 지금 이렇게 해보는 것도 있습니다. 삼화전자가 2차 손실로 끝났네. 3S가 많이 올랐었네. 이런 식으로도 움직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오늘 리플 같은 경우는 1400, 지금 현재 시간에 1415원 정도에 움직이고 있네요. 이걸 이렇게 하면은 작아지니까 이렇게 해야겠네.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겠네. 이게 왜 안 움직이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네. 제가 아직 개념 파악을 다 못했어요. 개념 파악은 다 못했고, 일단은 대충 보는 법하고 지금 어떻게 찾아 들어가는 거 그런 것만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양해를 구하고, 지금 제가 주로 보려고 하는 게 요거 니프라고요. 니프라고 아이오타를 제가 많이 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관심 있는 종목군의 코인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도 저점은 찍었다고 보고 브레이크가 걸린다고 이제 봐야겠죠. 좀 이제 지켜보면 알겠지만 브레이크가 걸린다는 것은 이런 개념이 좀 들어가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의 차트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현재 이 부분을 지지를 했다고 보고 여기에서 옆으로 횡보를 하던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면서 이제 브레이크가 좀 걸려줘야 돼요. 그러면서 어느 선을 이 선을 또 돌파를 하려고 하겠지. 돌파를 했거나 또 다시 지지를 하고 가는 방향에서 이 부분에서 들어가면 딱 맞아요. 여기 이 부분에서 이게 또 계속 진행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오르고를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평균 어떻게 되냐, 두 달 반 정도, 두 달 15일 정도를 옆으로 횡보를 하지 또 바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 주식에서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24시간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직 그게 파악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은 알 수 있겠지.
제가 지금 아직 이걸 다 정확히 지금 딱 그거 보는 법을 모르고 있지만은, 대충 윤곽이 그렇게 나와요, 지금. 그래서, 시간대별 한번 보면서 아니면은 최소한의, 이 정도의 간격을 놓고 보면은, 아, 얘가 어디까지 하락을 하고 어디에서 지지를 하고 갈 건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일단은 어제, 아니 어제라나 전 지금 캔들이 일단은 역을 찍었고, 일단은 다 여기서 지금 어느 정도의 지금 그 지지를 한번, 아, 저기 뭐야, 저점을 찍었다고는 보고 있거든요. 저점은 찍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매수에 좀 가담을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아마 여기서도 이런 형태가 지금 여기 상황이 이 박스 안에 있는 이런 모양을 만들고 다시 여기서 상승하지 않겠냐. 이렇게 상승하지 않겠냐. 여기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다가 저점을 캔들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쌍바닥 개념이나 그런 개념으로 지켜보고 계신다든지 그러면은 그게 눈에 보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시그널들이 돌아설 겁니다. 이 시그널들이 돌아서야만이 이게 여기서 이제 왜 안 지워지노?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는 게 나와요. 그러면은 이 영선을 기준으로 돌파할 때 여기에서 매수를 딱 하면은 딱 맞아요. 이 부분에서 이 딱 돌아설고 이 영선에서 이 시그널들이 이렇게 돌아설 거란 말이에요. 그때 매수를 하면은 정확히 여기에 맥점 자리다. 여기 영선을 돌파할 때 그렇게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시그널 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가 교체하는 날도 괜찮다. 이 MACD는 볼 때 그렇게 보면 되기 때문에요. 지금 여기 녹색하고 빨간색 캔들이 나오는데, 녹색은 상승을 나타내는 거고 빨간은 하락을 나타내는 겁니다. 거래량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RSI를 하나 넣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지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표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아직 여기에서 지금 어떤 개념을 주식 그 나온 거에서 뭐 같은 개념인데, 나온 개념이 같은 건데, 이제 좀 그 차트 길이가 나와야 되고 기간이 있어야 이게 뭐 합당한 거기 때문에 후행 지표는 지금 당장 뭐라고 말을 못해. 단지 내가 이걸 대응을 하는데 참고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지켜보면 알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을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코인에 대한 이런 차트도 좀 봐가면서 가겠다고 아까 얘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제 거 카페에 가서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코인 링크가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차트가 이렇게 보는 법도나 여러 가지를 좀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보고자 한 대로 좀 보시면은 되겠다. 뭐 다른 차트를 보는 법이 이렇게 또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보는 법도 있고, 이게 훨씬 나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코인을 지금 매매를 할 때 이 차트를 보시는 게 도움이 좀 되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된 차트가 훨씬 낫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보기가 좀 편하고, 선물 해선 같은 데에서 이런 차트를 놓고 보면은 윤곽이 확 보여요. 지지라인하고 이 지금 실선으로 빨간 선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이 좀 있더라. 그 다음에 가즈아라는 것도 있어요. 양쪽 지금 유저들의 실시간 대화가 나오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부분도 있더라. 그래서 걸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HTS 코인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증권회사에서 사용하는 툴을 이렇게 제공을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훨씬 괜찮겠다. 그 다음에 차트도 이렇게 지금 뭐 구름층까지도 나와 있고 괜찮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여러 가지 지금 그 지표도 같이 좀 볼 수 있는 상황도 돼 있고, 그래서 여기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저도 이제 어디 지금 거래소를 하나 터야 되는데 지금 망설여지는 중에 과연 어느 쪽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을 건가에 대해서 그런 게 이렇게 이것도 있다는 것도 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선물 보는 거, 그 다음에 프리미엄 보는 거, 헤이 코인 시세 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뭐 코빗 같은 거 뭐 이런 거 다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각자의 이제 거기에 관한 내용들을 좀 올리려고 가장 기본적인 지금 그 상장된 부분만 올려놨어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그날에 올라온 뉴스를 여기다 지금 모아놓고 여러분들이 동향이나 흐름을 좀 알고 가시라고, 그 다음에 블록체인하고 가상화폐하고 4차 산업이 어떻게 연관이 돼 갖고 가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큰 가닥이 나오고 큰 그림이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은 또 주식에 관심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보기 위해서는 주식 기본적인 걸 알아야 돼요. 그래야 이 차트 개념이나 설명이나 제가 리딩을 했을 때 지금 이 부분에서 매수가 가능하겠다 안 하겠다, 지금 그런 걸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평선을 뚫어 놓고 다시 어떤 지지선을 지지를 했다가 또 뚫려고 했다가 못 뚫었단 말이에요. 그거 다시 뺐어요. 그러면 그보다 더 하락이 깊어요. 그거 다시 올라와서 이제 옆으로 좀 횡보를 하는 개념으로 지금 보이잖아요. 근데 또 여기서도 살짝 다시 꺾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기간이 좀 필요해요. 여기는 24시간이기 때문에 몇 시간 정도의 이 수축이 나오고 확장이 나올 건지에 대해서 위에 아니면 밑에 확장이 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간을 좀 보고 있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단은 이 지금 차트를 놓고 봤을 때는 이제 확장기에 다시 진입을 해서 다시 위든 밑이든 확장을 하게끔 돼 있다. 이런 개념을 좀 알고 계시라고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설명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6시간 정도 보고 이미 바닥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하루 정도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 라인을 여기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 부분에 왔던 여기에서 거래됐던 악성이 있기 때문에 지지를 이 이하를 내려가면 여기에 들어왔던 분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를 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이 부분을 지지를 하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멈춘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리고 이제 이 이평들이 지금 꺾여 있는 와중에 단기 하락을 급하게 했단 말이에요. 급하게 지금 하락이 됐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급하게 하락을 시킨 거 부분에서는 시킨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한번 해봐야 돼. 왜 이격을 좁히고 간다고 또 해야 되냐면은요, 장기 이평을 깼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를 했으면 돌파를 해야 되는데 못했단 말이에요. 다시 꺾여졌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도 또 이렇게 원래 주식에서는 1파, 2파, 3파, 4파, 5파라는 개념이 있어요. 엘리엇 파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하락할 때는 분명히 A, B, C, A, B, C라는 개념으로 이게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시 원점 자리에 온다는 이런 개념, 엘리엇 파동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 한 파동 한 파동에는 잔파동이 5개 파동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똑같은 패턴이 5개씩 이 한 파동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게 뭐냐면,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여기가 4, 여기가 5 파동이고, 이제 여기가 A, B, C로 나눠지는 거예요. 지금 6, 7, 8이 A, B, C예요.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오는 것이 주식의 개념에서 엘리엇 파동으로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공교롭게 뭐가 걸려 있냐면은 이 종목이 올라오는 와중에 지금 쌍봉을 만들었다고도 봐야 돼요. 그러면 이걸 일단 돌파를 하긴 했는데 악재로 인해서 돌파를 못하고 다시 꺾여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쌍봉은 또 어떤 개념으로 되냐, 이런 개념으로 돼요. 쌍봉은 다시 원점으로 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도 쌍봉을 조심하라고 한 얘기가 이 얘기고, 여기서도 지금 쌍봉 개념이 나와 있어요. 쌍봉 개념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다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다. 만약에 추일 때 바닥까지 찍는다고 하면 이 정도까지는 빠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 보는 법이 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급하게 빠지는 경우는 좀 드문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24시간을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그 차트에서 주식하고 약간 차이가 있어요. 차트에는 일, 주, 월이라는 게 있어요. 일봉이 있고 주봉이 있고 월봉이 있단 말이에요. 월봉은 그 달에 한 봉이 생기는 거고, 주봉은 그 주에 5일 정도의 봉이 생겨서 일주가 되고, 단일봉은 그냥 일봉에 적용을 하는 거고, 이제 분봉이 따로 움직이고 있고요.
근데 여기는 일단은 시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분으로만, 시간으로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데이터 값에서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될지 그건 일단은 좀 결정이 안 돼 있고, 단지 이제 세력들이 입성했을 때 거래량과 그 지표를 놓고, 아, 여기가 지금 고점이고 저점이고 이 부근에서는 지지를 하겠다, 저항 자리가 되겠다, 그 다음에 다시 지지 자리를 만들고 상승을 하겠다, 그런 의도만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은. 그 다음에 기간이 짧기 때문에 차트 어떤 그 기간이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4시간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시간대별로 다를 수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 보면은 3분 단위, 그 다음에 뭐 5분 단위, 그 다음에 30분 단위, 그래서 해선에서 적용하고 있는 그 분 단위에서 세팅값이 다른데, 아직 여기는 차트 설정이나 지표나 여타 시그널을 사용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될지를 아직 저도 대충 짐작은 하고 주식에서 사용하는 걸 적용은 하겠지만은 아직 그 차트 개념에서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적용을 하는 부분이 조금 미흡한 점이 있어요. 그러지만은 일단은 여기에 제공되는 볼린저 밴드도 이게 상단이고요. 이게 상단이고, 이게 상단 라인이고, 이게 중심선이고, 여기 하얀 선이 이게 하단선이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볼린저 밴드 승수도 저는 여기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을 사용을 안 하고, 아까 이 지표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MACD고, 여기 이제 여기 지금 볼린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승수가 이게 틀려요. 여기는 20에 2로 해놨단 말이에요. 지금 주식 HTS도 승수는 2로 기본으로 잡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걸 사용하지 않고 승수가 좀 틀리다는 거, 승수 값은 안 알려드립니다. 그건 주식이나 여기나 적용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승수를 넣고 조금 승률이 높은 걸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차트가 나중에 구현을 이렇게 해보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저하고 차이가 보일 거예요. 그런 부분도 여기에 적용이 되더라는 것은 이미 기본 베이스 툴은 주식 차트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사용법은 거기서 거긴데, 단지 이게 24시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해선 기준으로 아마 이게 세팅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뭐 parabolic을 설정할 때 그 함수 변수값을 설정을 할 때 선물 쪽에서 움직이는 변수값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본을 넣고 보면 안 되고 24시간 정도 움직이는 거에서는 승수값이나 변수값이 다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여기서 제공하는 걸 또 사용하면은 좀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일단 회선에서 보면은 거기에 적용값이 다들 또 따로 있다는 것도 저도 알고 있고, 지금 현재 자동 매매나 회선 쪽에서 움직이는 분들도 시간별로 다 이미 세팅을 하면서 그 시간대는 이 차트를 꺼내서 보고, 그게 뭔 얘기냐, 여기 차트를 놓고 보면은 그분들이 이렇게 다 저처럼 이런 식으로 이미 시그널을 다 이렇게 설정해 놓고 이런 것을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회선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 세팅을 다 해 놓고 차트 시그널을 보게끔 다 만들어져 있는 것으로 저도 알고 있고, 지금 그렇게들 진행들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차트를 내가 맘대로 이렇게 다 수식어를 적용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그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돼 있는 것을 적용을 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그 만들어 놓은 이 차트 시그널을 어떤 식으로 볼 건가에 대해서 돼야 되는데, 아직 코인 쪽에는 그렇게 안 돼 있더라. 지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제한적으로 지금 차트만 보여지는 그런 기능만 있기 때문에 지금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뭐 반토막 나시는 분들도 있고, 가지각의 지금 유저들 얘기를 이렇게 보면은 막 뭐 매덕이 움직이는 분들도 있고, 제가 실제 그걸 올려놓은 걸 봤는데 마음고생도 하겠지만은 일단은 정부 정책이나 정부에서 시행하는 거에 맞설 수는 없고 지켜봐가면서 대응을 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신규 계좌가 개설이 되면 제가 바로 이 리플하고 아이오타 쪽을 좀 공략을 할 거예요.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은행이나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블록체인하고 좀 연관이 돼 있다든지, 어차피 4차 산업에서 그 연관성이 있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제 비트코인이 어떤 게 채택이 될지는 또 모르겠지만은 그런 것도 큰 그림에서 일단은 리스크를 좀 안지만은 그렇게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 그래서 저는 블록체인하고 그렇게 연관이 좀 돼 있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리플하고 이 아이오타에 대해서 좀 많이 지금 관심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러시아에서 지금 국회에 통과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쪽에서 어떤 또 흐름을 갖고 가는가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어젠가 뉴스를 보니까 세계적으로 중앙은행하고 연계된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앞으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과연 어떤 화폐가 이제 세계적으로 또 그 중앙은행하고 연계가 되면서 갈 건지, 통화 긴축 정책을 하는 와중에 이 코인 때문에 지금 각 국가별로 골머리가 나오는 거예요. 기득권들의 세력들이 있고, 그래서 이 세상은 항상 그렇게 돌아간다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묻지마 투자나 마구제비 하는 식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은 이런 폐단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광고가 나온 거나 지금 여타 여론에서 나오는 얘기가 틀린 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저는 이렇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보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도 더 좋은 그런 상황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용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주식 3조군은 이렇게 지금 주식과 또 코인에 대해서 먹거리가 하나 또 생겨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렇게 지금 여기 좌측 카테고리에 보면은 링크를 이렇게 지금 다 해놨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본다든지 뭐 선물을 이런 부분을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각자의 코인에 대해서 이제 정보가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하려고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